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총선이 이제 진짜 2주밖에 남지 않은 상태이죠. 실제로 지금 여론조사 결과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내부적으로, 민주당 내부적으로 조사 결과도 이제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 같은 경우는 벌써부터 좀 헷가닥한 것 같습니다. 이해찬이 이번에 나와서 뭐 그런 얘기 했었죠. 승기를 잡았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은 이미 끝났고 얼마나 혼내줄지가 관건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노망이 난 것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런 막말을 지금 이해찬이가 선대위원장이라고 하는 인간이 나와가지고 지금 설쳐대고 있는 꼴이죠. 우리가 이제 생각을 조금 해봐야 되는 것은 남아있는 2주 동안 무엇을 좀 초점으로 둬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냐, 이 방법론적인 얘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에서 같은 경우는 내부 자체 조사에 따르면 지금 이제 한 90석에서 110석 이 정도를 지금 보고 있는데, 뒤집을 수 있냐? 뒤집을 수 있습니다. 일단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100석만큼은 우리가 반드시 차지를 해야 돼요. 민주당과 민주당 계열에서 200석을 가져가게 된다면 헌법도 자기들 마음대로 바꿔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당연히 지들 마음대로 할 수가 있죠. 그래서 100석만큼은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반드시 사수를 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120석 정도는 가져가 줘야, 그래야지 이제 뭐가 되냐, 윤석열 정부가 3년 동안 뭔가를 하겠다라고 했었을 때 민주당 쪽과 협상을 하는 게 가능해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벌써부터 이제 막 패배의식에 찌들어가지고 막 이래가지고 뭐 하겠냐, 그냥 뭐 마구잡이로 그냥 가버리자 막 이렇게 된다면은 100석도 지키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 뭐 어떤 평론가가 얘기하시는 것처럼 이번 총선이 대한민국에서 치러지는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나 지금 절체절명의 순간에서 우리가 그럼 무엇을 생각해야 되냐? 두 가지 정도가 꼭 우리 머릿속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일단 계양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대표랑 원희룡 전 장관 두 사람이 계양을 해서 지금 1대1 매치가 성사가 됐죠. 그런데 원희룡 전 장관과 이재명 두 사람의 지지율 격차를 보면은 선거구 자체가 민주당한테 유리하게끔 바뀌기 전과 바뀐 후가 어떻게 된 것인지 거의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오차 범위 내에 있거든요. 그런데 똑같은 여론조사 기관에서 했던 조사 결과를 보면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가 60%가만 넘어버리고 야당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여당을 심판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도 과반이 막 됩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전체 어떤 국민으로 봤었을 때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부정, 그리고 또 여당에 대한 부정 지수가 높다라고 할지라도 이게 반드시 필연적으로 각각 지역구의 후보들한테 이어지지는 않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거꾸로 생각해 봤었을 때 정치 고관여층이 원희룡 후보랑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로 몰려 있다라는 것이고, 한두 명 정도만 우리가 설득을 하더라도 지금 이제 계양을에 계시는 분들, 특히 뭐 지역 뭐 친척분들이나 계시면은 당장에 지금 전화를 걸어가지고 너 반드시 투표를 안 해버리면 내가 의절할 거야.
의절까지는 아니라고 할지라도 뭐 그 정도의 각오를 보여야 그러면 우리가 충분히 이길 수가 있다는 거죠. 민주당이 지금은 이재명의 사당화 끝판왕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이재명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재명으로 끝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같은 경우는 이재명이가 머리가 날아가게 된다면 민주당이 어떻게 되겠어요? 4분 5분 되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그래서 우리가 총선에서는 패배한다라고 할지라도 이재명 한 명만 낙선시킨다면 성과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민주당 자체적으로 알아가지고 분열이 될 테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뭐냐? 지금 이제 그 설쳐대고 있는, 너무나도 진짜 설쳐대고 있는 인간이 조국 아닙니까? 이 조국 혁신당에 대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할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의문이 이겁니다. 어떻게 조국을 지지할 수 있지? 어제 제가 그 뭐 어떤 분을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는데도 뭐 주제가 그거였습니다. 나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사람들이 미치지 않고서 어떻게 조국을 지지할 수가 있냐. 그 말 그대로죠. 그렇죠? 미치지 않고서는 조국을 지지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1심과 2심에서 다 유죄를 받고 대법원 지금 판결을 앞두고 있는데 대법원도 뭐 100% 유죄가 나오지 않겠어요? 그런 사람을 지지한다라는 게 대한민국 국민의 대표로 뽑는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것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는 미신적 요소가 대한민국에는 있으니 그게 바로 뭡니까? 운동권 마인드인 거예요. 그리고 그 운동권 마인드를 가장 많이 지금 지배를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4050이거든요. 4050이 주축이 돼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이 지금 총선의 판세인 겁니다. 지난 대선 때 같은 경우는 4050이 주축이 아니었죠. 주축이 누구였습니까? 10대, 20대, 30대 남성과 여성이었습니다. 젠더 이슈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10대, 20대, 30대가 판세를 주도를 했었죠. 그러니까 4050이 낄 자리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4050이 막 설쳐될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지금 영상을 보시는 4050은 당연히 아니겠지만 왜 이런 판세가 가능한 것이냐? 대한민국 정치판에서 10대, 20대, 30대가 사라졌기 때문인 거예요. 원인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가장 강력한 원인이 누구 때문이에요? 개준숙이 이준석 때문인 겁니다. 원하거나 원치 않거나 상관없이 이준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난 대선에서 10대, 20대, 30대를 중심으로 상징성을 띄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상징성을 띄고 있던 이준석이가 어떻게 됐죠? 나가리가 됐잖아요. 왜 나가리가 됐습니까? 지가 그렇게 깽판을 치고 지가 맨날 패륜짓거리를 하니까 당연히 나가리가 될 수밖에 없죠. 그 이준석이가 나가리가 되니까 일단 10대, 20대, 30대의 정치적인 관심도가 뚝 끊긴 것이고, 그러면 뚝 끊긴 10대, 20대, 30대를 갖다가 어거지로라도 우리가 끌고 와가지고 목소리를 내게끔 해야 되는데, 실제로 국민의힘 같은 경우도 지금 조국 사태에 대해 가지고 10대, 20대, 30대 목소리를 내게끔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캠페인 같은 거 벌여가지고 어떻게 조국을 지지할 수가 있냐라는 캠페인을 해야죠. 왜? 그게 지금 얘네들의 여론이니까. 여론조사 결과를 봤었을 때 10대, 20대, 30대 조국 혁신당에 대한 지지율 몇 프로 나옵니까? 빵 프로 나오잖아요. 많아봐야 1% 나옵니다. 얘네들의 목소리를 국민의힘이 담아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 국민의힘도 그걸 안 합니다. 왜?
한번 겪어봤으니까. 개준수기를 통해서 한번 겪어보다 보니까 야, 얘네 막 써가지고 이거 되지가 않네. 무슨 뭐 이준석이 꼴 또 나면 어떻게 하냐라고 해서 원천적으로 차단이 돼 있는 겁니다. 비대 지금 뭐 그쪽에도 라인에도 청년들 들어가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비대위원회도 청년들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목소리 냅니까? 목소리 낸다 해도 그게 화제가 안 되는 것이지 받아주지를 않으니까. 남아있는 2주 동안에 우리가 선거 판세를 뒤집겠다라고 한다면 누구밖에 없는 거예요? 10대, 20대, 30대 말고는 없습니다. 이 친구들이 가장 분노를 느끼는 포인트, 공정성, 그거 파괴한 건 누구예요? 조국, 이재명. 그리고 또 중국에 대한 또 이런 어떤 반감이 있는데 그거를 또 맞춰가지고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합니까? 쉐쉐쉐쉐 뭐 이러고 있잖아요. 먹잇감을 다 지금 이재명이가 던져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국민의힘이 이준석 한번 되었다라 그래가지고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에라도 진짜 당장에 10대, 20대, 30대가 중심이 돼가지고 민주당을 공격하는 반격의 카드로 써야 됩니다. 원희룡 전 장관이 승리를 거두고 그리고 국민의힘이 중심이 돼가지고 10대, 20대, 30대 목소리를 2주 동안만 열심히 낸다라고 할지라도 이 친구들이 투표장으로 갈 겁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은 지금 아마 여론조사도 안 받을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누가 뭐 사실 뭐 대부분의 10대, 20대, 30대 중에서 누가 여론조사 그거를 끝까지 듣고 앉아 있겠냐고요. 정치 엄청난 고관여층, 개딸 뭐 이런 사람들이야 끝까지 뭐 그거를 듣고서 답변을 막 하나씩 하시고 막 몇 분 걸리는데 바빠 죽겠는데 그 누가 그거를 전화를 들고 있겠냐고요. 여론조사 결과에도 나타나고 있지 않은, 무당층에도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요 세대를 우리가 공략을 해야, 2주 동안 공략을 해야 그래야지 선거에서 승산이 있다라는 겁니다. 조국이 지금 하는 얘기 들어보세요. 한동훈 특검법 이거 뭐 하겠다라고 옛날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검찰에 대한 국정조사까지 하겠대요. 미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지가 판사에 의해 가지고 1심과 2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인간이 지가 거꾸로 수사기관을 갖다 국정조사를 했대. 지가 무슨 근거로? 무슨 근거를 가지고 국정조사를 하겠다는, 아무런 근거도 없는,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 범죄 혐의가 있어가지고 지금 뭐 특검을 하겠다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지에 대한 물타기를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차규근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조국혁신당에서 비례 10번 받았죠. 이 인간 하는 소리가 뭐예요? 한동훈과 딸, 조국 딸처럼 수사받게 할 것이다. 혐의가 차고 넘친다. 머리가 미쳐 있으니까 지가 보기에는 혐의가 차고 넘치겠지. 정상인들이 보기에는 혐의가 아무것도 없는데 김건희 여사도 무슨 뭐 혐의가 차고 넘치다 수사를 하겠다 이딴 소리를 지금 차규근이가 하고 있다니까요. 심지어 인간이 지난번에 뭐였습니까? 법무부 뭐 부장직까지 맡고 있었던, 법무부 출입국 외국인 정책 본부장까지 맡고 있었던 사람이 차규근입니다. 근데 이렇게 머리가 지금 나가 있는 거예요, 정신이. 이번 총선은 그냥 단순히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운명을 가를 만큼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한 표라도 우리가 더 필요한 상태입니다. 특히 개항을 해 계시는 분들, 그리고 자녀가 10대, 20대, 30대인 분들은 정말 설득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투표장으로 반드시 가게끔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